드디어 빠져나왔습니다. 평소보다 빨리 나오셔야 될 것 같아요. 통로도 많고 사람들 짐이 많기 때문에 대부분 짐을 붙이고, 그리고 짐 검사를 되게 엄격하게 하고 있습니다. 평소보다. 그리고 오버차지 나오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조금 더 빨리 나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고, 힘드네요. 이미 저는 비행기 시간이 도착을 해서 비행기 시간은 9시 10분인데 출발은 8시 25분이더라고요. 혹시 이렇게 차이가 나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차이가 많이 나서 지금 빨리 가고 있습니다. 힘드네요. 그리고 지금 무게 오버가 나왔는데 그거에 대해서 어찌됐든 지금 해피엔딩으로 끝났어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너무 지금 설명이 길기 때문에 나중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근데 그 부분 때문에 빠른 통로로 와가지고 시간이 거의 비슷하게 잡아먹고 이렇게 다른 분들하고 거의 비슷하게 들어온 것 같습니다. 면세점은 지금 거의 문을 닫았습니다. 지금 친구가 백주 멍주랑 사오라고 했는데, 지금 상황에선 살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너무 개인적인 짐도 많고 그다음 가방에 들어갈 수 있는 공간도 없고, 그래서 다음에 사는 걸로 원래 웬만하면 살려고 했는데 지금 도저히 살 수 없는 상황입니다. 화장실도 비행기 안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다들 지금 비행기 타고 있습니다. 제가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씨, 다리가 풀리네요.
乘坐中国东方航空公司5041次航班，中国南方航空公司5134次航班，上海航空公司5041次航班，
저게 동방항공 아니고 남방항공인 것 같은데 색깔이 이상, 아, 동방항공이네요. 동방항공 파란색 비행기입니다.
早上好，帮您看一下，里面请右转。
아, 이렇게 빈자리가 없네요. 뛰어서 간다 그러는데 뛰어서 안 가네요.